안녕하세요. 신세대 다육이에요. 자, 오늘은
오늘은 화춘, 그다음에 코너 이렇게 있고 골고루 다 섞여 있어요.
코너도 있고 에케마리아도 있고 다 왔습니다. 자, 오, 먼저 화춘, 응.
오늘은 먼저 화춘, 꽃피는 애
화춘 오천 원.
오천 원.
이렇게 삼두, 예, 이렇게 얘도 있고, 화면이 잘 안 나오네요.
근데 사이즈는 안 재어드릴게요. 아, 지금 하우스랑 지금 저녁이라
아, 좀, 음, 아, 낮에 했었는데 화춘이 꽃이 피면은 향이 있나요?
향이 있어요.
향이, 어, 얘도 작년에도 많이 나갔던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어.
여기 화춘이 너무 인기가 많았었어요. 지금은 있고, 제가 또 어저께 쇼트 올려드렸죠, 잠깐.
아, 그래서 다시 또 재고가 돼가지고, 에,
오늘은 또 이쁜 아가들, 그다음에 라즈베리 백금.
네. 그리고 라즈베리 백금 만 원입니다.
아, 이뻐졌다.
얘 묵둥이에요. 이렇게 아쉬워요.
응, 어, 이뻐졌어.
이게 화면이 지금 약간 오후에 찍어서 저희가 오후에 찍은, 저녁에 찍으니까 화면이 잘 이쁘게 안 나와서 그게 아쉽네.
네, 지금 음, 음, 화면이 잘 안 나와요. 음, 그래도 양해 부탁드려요.
음, 이렇게 라즈베리 백금 이렇게, 이렇게.
좀 색깔이 묻었죠?
예, 물은 들었어요. 만 원씩.
음, 내가 바깥에서 계속 노숙을 키는 바람에 색깔이 이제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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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라즈베리 백금 만 원. 그 다음에 스노우바니 이천 원.
네, 스노우바니
스노우바니 얘도 밥이 많습니다. 이렇게 스노우바니 이천 원짜리 두 포트.
짜리 두 개, 그다음에 바이솔 백 개,
그 다음에 바이솔가. 바이솔 백 개 바이솔 이천 원. 얘도 이렇게 여기 이렇게 하면은 자구가
얘들도 하나, 두 개,
이렇게, 예. 그리고 얘는 조금 더 많이 있어요.
음,
자구가 이렇게 해서 얘도 바이솔가들은 다 몰아서 심으셔도 이뻐요.
되고요. 또 얘는 사계절형이거든요.
예, 몰아서 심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백 개 바이솔 이천 원 세 포트 있는데, 어, 하셔서 물어, 몰아서 심으셔도 될 것 같아요.
뭐든지 지금 음, 그 다음에 캥거루.
캥거루, 캥거루 이렇게 캥거루도 몰아서 심어도 이렇게,
음, 음. 이렇게 보니까 왕관 같죠?
음, 이렇게 네 포트 있습니다.
뭔가? 요, 요거도 있고, 얘도 있고, 요것도 있고, 얘도 있고 해서 요것도 딱 네 개.
네 개.
그 다음에 이름이 길어요.
그 다음에 얘는 아라크노, 아라크노 이테움 바이솔.
그, 음, 바이솔 이천 원짜리.
음, 이렇게 이렇게 세 개 있습니다.
이거 세 개 남았어요.
이렇게.
제가 다 자막 넣어드릴게요.
네. 그 다음에 핑크루비 이천 원. 아유, 핑크루비 색이 잘 안 나와서 아쉽네.
음, 그러니까요.
아까 했어야 되는데 핑크루비 이렇게 이천 원.
음, 핑클럽에 지금 세 개 나왔거든요.
음. 세 개, 어, 이렇게.
그것도 많은 수량은 있어요.
네.
얘들은 난 부다대봐.
그 다음에 부다댐플 이천 원. 이렇게. 얘도 물이 조금 들었어요.
음, 지금 박도도 노숙을 시켜서
밖에서 노숙해서, 음, 물이 들었어요. 여기 이렇게 조금
이렇게 지금. 근데 지금 꽃이 지금 안 폈어요.
부다댐플도, 음, 얘도 부다댐플 꽃이 이쁘대요.
음.
엄청 이쁘대요. 부다댐플.
그 다음에 집시 세 포트 만 원 해드릴게요.
이거, 어, 세 포트 만원 집시.
이것도, 이거 다 묵었어요, 얘도.
묵은둥이고 물도 진짜 이렇게 저기 할까?
음. 얘도 이렇게 다
응, 이렇게 세 개.
지금 화면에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쁜데 불빛이, 응.
음, 네.
그래서 낮에 하면 더 저기 된대.
더, 더 예쁠 텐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세 개 몰아서 심으시면 돼요.
네, 이렇게 세 포트에, 세 포트에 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집시. 그 다음에 샌디고, 샌디고 이천 원.
엘리 샌디고, 샌디고.
이렇게. 네, 샌디고 이천 원.
이천 원짜리 지금 네 개 남았거든요?
네 포트 있습니다.
네 개가 하나, 둘, 셋, 네 개.
샌디고. 음, 그 다음에 기간티아.
그 다음에 기간티아. 이거 기간티아 많이 나갔죠?
예, 다시 또 조금 저기서 몇 개 많이가, 많이 들어오진 않았어요.
네. 음, 안 했어요.
이렇게 기간티아 사천 원.
아, 사천. 근데 목대도 좋아요.
예, 그래서 세 포트 정도 왔어요.
지금 사천, 음, 사천 원짜리 세 개 왔고요.
음.
그 다음에 큐비쿰 백화.
얘는 뭐?
큐비쿰 코노 삼만 원씩.
아, 두 개 같은 애요?
네, 같은 애.
음, 삼만 원.
지금 얘가 삼만 원인데 얘가 지금 색깔이 물 안 들었어, 지금. 근데 안 들었는데도 꽃이, 꽃이 지금 백화 맞죠?
음, 꽃대가 올라왔어요. 음, 예.
저희가 지금 증명으로 보여드린 거예요.
삼만 원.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어, 얘는 이렇게, 음, 물에 조금 안 들어서, 어, 큐비쿰 백화 삼만 원입니다.
음, 요거 이렇게 얘도 삼만 원인데 이렇게 못 들고 요거 물이 요도 든 거. 음,
그 다음에 미누텀 이만 원.
미노텀. 근데 색깔이 요거는 이만, 이만 원짜리.
이렇게. 음. 얘는 분홍꽃. 어.
예. 얘는 노란 꽃이 피거든요.
근데 얘는 뭐예요?
얘는 팔천 원. 얘도 미누텀.
미누텀 팔천 원. 가격 차이가 좀 있네요. 왜 있을까요?
네.
들어왔을 때가 차인가?
이게 먼저 이름이 그게 들어왔거든요.
음, 음,
요거, 이거 보시겠, 자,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그 꽃이 같은 미누텀이기는 한데 똑같죠. 이렇게 얘는 꽃이 이 색깔, 얘도 이 색깔, 노란 거.
음, 음. 근데 조금 틀린 것 같기도 하고, 여기가.
음, 여기가.
음, 이렇게.
그 다음에 플러스 반질리.
칼쿨러스 반질리 만원. 칼쿨루스 반질리 만원입니다.
요거 실생이에요.
노란 꽃이에요. 여기 노란 꽃이네요.
네, 노란 꽃이 피거든요.
음,
그 다음에 대형 브루게리.
얘는, 어, 음, 이것, 얘도, 얘도 이렇게 있고, 음,
브루게리 대형종 이렇게 커요. 이게. 음, 근데 좀 짧죠? 얘는 이제 꽃은 짧, 짧으나 얘도 좀, 얘는 꽃이, 꽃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좀 길죠? 꽃은, 음, 음, 얘는, 음, 이거는, 아, 이거는 가격을 안 올려놨어요.
이렇게. 음. 얘가 대형 브로게리, 그 다음에 얘는 대형, 저기, 얘는 마호가니.
이거 팔만 원씩이에요. 이거 팔만 원짜리 하나, 두 개.
아, 아, 이거 브루게리.
예.
브루게리는 팔만 원이에요. 브루게리 팔만 원.
이게 지금 보여드릴게요.
응,
지금 글씨가 지금 그 흐려서, 네, 응.
응, 응, 팔만 원.
이 팔만 원.
브루게리 팔만 원. 그 다음에 마호가니 사, 어, 노란 꽃, 얘 귀한 아이 사만 원.
음, 이 노란 건, 음, 이제 귀한 거. 음. 지금 꽃이 졌어요, 지금.
이렇게, 음, 지금은, 어, 이렇게 마호가니가 두 개 있습니다.
오라. 마호가니 귀한, 노란 거 귀한 거거든요.
음.
네, 한번 키워보시면 돼요.
그리고 얘는 프레드 리치 만 오천 원인데 이렇게 하얀 꽃이 있고, 음,
응? 레드 리치 지금, 음, 지금 꽃이 하얀 꽃이거든요. 하얀 꽃이 지금 많아요. 제가 분류를 해놨거든요.
어, 여기도, 음, 얘는 조금, 음, 진한 분홍도 있고 연분홍도 있고 그렇습니다.
여기랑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어, 이게, 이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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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꽃은 색깔이 이렇게 다 분류를 해놨으니까, 그, 이게 마음에 드신 거 있으시면, 그래서 캐치, 스케치 해가지고 보내주시면 돼요.
음, 음, 색깔, 어, 꽃 색깔 말씀해 주세요. 음, 프레디 리치 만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리치. 요거를 이렇게, 얘네는 모습 보면 옆, 어, 옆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옆모습
아이고, 얘가, 얘가 보일려나, 얘가 보일려나 모르겠네요.
얘를 할까요?
지금 햇빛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없어서 이렇게, 음,
여기가 지금 모, 모습이 여기, 여기 다 이게 씨알이 좋아요.
이렇게, 음, 네.
요거를 뜨리치 이렇게 단체수로 보여드릴게요.
브레드, 프레드 리치 만 오천 원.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캐치해서 어떤 게 갖고 싶으시면은 체크를 해주시면 저한테 좀 좋네요.
네, 그 다음에 핑크 프리티 이천 원.
스노프리티.
이렇게 얘도 묵은둥이입니다. 묵은둥이 이천 원.
음, 얘도, 얘도 노숙을 했죠.
얘도 노숙해서 지금 물이 좀 들었어요.
음.
이렇게 핑크 프리티 두 포트가 있고, 러블리 로즈 한엽 이천 원 단품입니다.
단품.
아유, 너무 이쁘게 저기 됐어요. 물도 들기 시작하고 너무 이뻐요.
음.
러블리 로즈 한엽 이천 원 단품입니다.
음.
그 다음에 어, 금목 육천 원입니다.
다음에 금목 육천 원짜리 보여드릴게요.
금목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세 포트 있어요.
음. 금목이 지금 한,
이렇게 몰아서, 어, 맞아요.
요걸로 세 개를 몰아서 심으시면 돼요.
몰아 심어도 이뻐요. 이렇게 집시금, 집시금 사천 원짜리입니다.
집시 그,
이렇게 어우, 얘 목대도 좋아요. 목대도 물도 이쁘게 물들었고, 집시금 사천 원짜리.
음.
얘는 여기 이렇게 보면은 자구가 나온 것도 있어요.
음. 여기 자구가 있죠.
이렇게 집시금 사천 원짜리 네 포트.
지금 네 개짜리 네 개.
그 다음에 얘 해리 왓슨. 생긴 게 그냥 얼핏 보면 러블리 로즈인 줄 알았어요.
음.
<laughs> 근데 해리 왓슨입니다. 해리 왓슨 이천 원짜리 이렇게 얘도 있고, 수영 이렇게 단품도 이렇게 있고요.
이천 원짜리. 또
그 다음에 어, 목대는 좋아요.
목대도 다 좋아요.
얘도 하나 이렇게 한두짜리 이렇게 있고, 얘처럼 이렇게 목, 어, 목대는 좋습니다.
음. 이게 만사하고 있죠?
해리 왓슨 다 이천 원씩이에요. 이천 원씩.
그 다음은 러울 백금.
그리고 그 러우백금 이천 원씩이요?
아니 이거는 아니고 사천 원.
아니네요. 러우백금 사천 원. 러우백금 사천 원씩 이렇게, 어우, 다 이렇게. 얘도 좋고.
여러분 아까 깜짝 놀랐죠? 가격.
이천 원이라 해서 <laughs> 이렇게, 이렇게 예, 이쁘게 물이 들어가지고 얘도 이렇게.
<laughs> 이천 원짜리가 아니고 사천 원씩. 너무 이쁘게 물들었어요. 음.
그리고 목대도 좋아요.
음, 저 목대도 좀 튼실해요.
이렇게. 음.
근데 지금은 지금 해가, 음, 그래서 안 그랬으면은 좀 잘 보네.
얘도, 어, 해가 져서 더 이쁘게 나왔을 텐데 얘도 있고, 러우백금 이쪽도 있어요.
네, 이렇게 보여요.
이렇게 예, 이렇게
그 다음에 오배사 군생.
미니 오배사 육천 원입니다.
어.
미니 오배사 군생 육천 원.
이 색깔이
음, 이렇게 미니 오배사 군생 육천 원.
음.
얘도 조금, 어, 얘는, 어, 네, 네 개 있어요.
육천 원짜리가 지금 네 개 나왔거든요. 음.
얘도 좀 나갔어요. 자, 인기가.
네, 여기에서 매장이 더 나가고, 여기에서
음, 오배사
좀 네 개 남은 거.
어, 그리고
고 제가 돌아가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야곱세니.
음. 야곱센이 이렇게 금 이천 원,
아, 금이요? 야곱세니 금 이천 원씩입니다.
이천 원짜리 금이 잘 들어갔어요.
이렇게. 음, 이렇게, 오, 이렇게.
이것도 좀 몰아주시면 이쁠 것 같아요. 얘도 높은 데 심으면.
어, 그래. 한 곳에 몰아 심어도 이뻐요.
음.
이렇게 수영이 하나, 음, 음, 이렇게.
근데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 하시니까.
음. 네 포트, 네 포트 있어요.
음.
그 다음에 큐빅 프로스틱 이천 원.
그 다음에 큐빅 프로티, 얘도 인기 많은 애.
응. 큐빅 프로스틱 이천 원. 얘도 물이 들어서 이쁘게 저겠어요.
음. 얘도 보라색으로 묻거든요.
응. 응.
모델은
목대도 좋아요.
이렇게.
음, 목대도 아주 좋고 세 포트 있어요. 큐빅 프로스틱.
티, 어, 지금 크리스탈 뷰티 이만 원.
그 다음에 크리스탈 뷰티 이만 원. 이렇게. 어우, 여기 잘 나오네.
지금 화면이.
응. 크리스탈 뷰티 이만 원. 이렇게.
음. 크리스탈 뷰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음. 여섯 포트 있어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펜댄스 꽃 보는 나이.
펜댄스 이천 원. 얘도 엄청 많이 나갔습니다.
네, 매, 매장에서 많이 몰아서 심어서 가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펜댄스, 응. 맞아. 어, 펜댄스 이천 원. 이렇게 하고 얘도 이렇게, 음, 노숙 하나이라, 어, 네, 이렇게 네 포트 있습니다.
그래도 너무 노숙해갖고 지금 탱글 탱글하죠. 이렇게 내 포트가 있고, 있으니까 주문하시면 되고, 볼캔, 캔, 아, 캔디 케인금.
그 다음 캔디 케인금, 캔디 케인금 오천 원.
자, 음,
이렇게. 얘도 물이 들었어요.
음, 핑크, 핑크.
이렇게 분, 음, 물이 들어가지고, 음, 이뻐.
아메티스트처럼 색깔이 묻었어요, 지금.
음, 어, 이뻐요. 캔디 케인금 이렇게 네 포트 오천 원씩 네 포트 있습니다.
그, 오천 원씩.
얘는 조금 물이 좀 덜 들었어.
응, 응, 들었죠.
이제 들기 시작하는 아이예요.
네, 얘가 이렇게 보면은 얘가
음, 음.
뭐 안 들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못 들어가고 있는 과정이에요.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음.
이렇게.
네, 이렇게 캔디 케인금 오천 원.
어, 근데 오늘, 음, 음, 그다음에 사과꽃
그 다음에 말고 우선은 레드콘 묵둥이 사천 원입니다.
아리콘, 음, 네,
사천 원.
음, 가격도 좋죠.
이렇게. 얘는 하나짜리도 있고요.
음, 있고 이 도짜리 있고 삼 도짜리 있고, 음,
여기 이렇게 하면은, 음, 이두도 있어요. 이렇게. 음, 삼 두네. 이 두가, 아, 이 두인가?
그 삼두.
삼 두죠. 삼 두. 이렇게.
자, 보,
음, 삼 두, 삼 두.
음.
네.
구독자 여러분들 저기 그 구매하실 때 일 두 달라면 일 두, 이 두 아니면 삼 두 이렇게 달라고 하시면 돼요.
이렇게. 음, 이 두, 이 두 이렇게도 있고. 네. 네. 레드콘 사천 원. 그 다음에 사과꽃 젤리 육천 원.
음, 사각꽃 젤리 육. 음,
사과꽃 젤리 얘도 인기쟁이였어요.
음.
음, 엄청 많이 나가, 어, 음, 맞아요.
사이즈, 음, 인기가 많아서 몰아서 심는 사람도 있고 맨날.
몇 개씩 이렇게, 음, 이렇게 이런 아이도, 음, 얘도 물들기 시작해서 이렇게, 음, 이렇게 사과꽃 젤리도 한 많이 있습니다.
음, 이것도 선물도 해주시고. 음, 색깔이 음, 너무 이뻐. 그다음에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올려드릴 거고요.
이렇게, 어, 네.
다음에는 또 뭐 올라가죠?
모르겠어요.
아, 화분, 화분도 있, 새로운 것도 있거든요?
어, 그것도 아마 화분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화분 아니면 저거 하우시아.
음, 음, 알았습니다.
저희가 또 올릴 거니까 많은 구매를 해주세요.
네. 네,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